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치명적인 멘트하기. 요즘 유튜브나 페이스북 보니까 많더라고요. 요거 좀 봤는데 나래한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죠.
삼겹살 구워 먹을까?
그래?
과일 먼저 먹을까? 여기 오이 수박이랑 카레 먹어도 맛있는데.
아, 찾았다. 내 백설공주.
뭐하냐? 너 지금 뭐해? 뭐라 했냐?
어?
방금 뭐라 했냐고.
제가 아는 형이랑 많이 닮으셨네요. 이상형이요.
미쳤다 이제. 야, 태림, 내가 그런 거 싫어하는 거 몰라? 야! 일로 와. 이태림 이리 와. 야!
저기요.
왜?
여기 출연료요. 어젯밤에 제 꿈에 출연하셨잖아요. 나래씨.
아, 뭔 나래씨야!
나래씨.
닥쳐. <laughs>
좋아한다고 전해달래요.
꺼져, 제발.
제 심장이요.
아, 왜 그래! 좀 가서 해. 옆으로 좀.
어?
아, 빨리 옆으로 가.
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달했네. 꽃이 말을 하네?
죽고 싶다, 진짜. 그만해, 진짜.
나래야!
어?
나래 일로 와봐라.
왜? 빼. 아, 저쪽에 누워 있자고. 왜 여기 있어?
지금 너무 덥다.
뭐?
너라는 태양 때문에.
왜 저래, 아까부터? 맛있겠다. 빨리 먹어.
아니, 나 안 먹을란다.
아, 먹자.
난 나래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.
저리 가 있어. 먹지 마. 가 있어, 저리 가서. 먹지 마. 가. 가. 빨리 가. 저리 가. 나도 다 먹을 거야. 먹기만 해. 맛있다.